이것도가. 아니, 나, 나 보지 말고 저 앞에. 점프를 해서, 점프를 해서 이동해. 이게, 이게 점프. 여기서 잠깐. 잠깐. 그냥 이제 생활의 일부분이 돼 있었, 됐으니까 이제는 그냥 뭐 저랑 같이 가는 그냥 친구 같은 그거? 지금 할 거는 저번 주에 우리 그 왜 했던 같은 훈련인데 설치를 해서 미니 허들하고 이제 요 사다리 훈련 두 가지로 해서 할 건데,
음.
우승 후보로 나가야 돼.
우선 제가 설명을 한번 쭉 드리고 한 동작씩 이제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네.
네. two step으로 이제 사이드로 넘어가고 점프, 또 사이드 넘어오고 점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아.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two step으로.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건 좀 할만할지도.
아,
이건 할만하죠. 그리고 이제 이 두 발 점프. 그리고 다시 하나, 둘.
네. 와우.
아시겠죠? 자, 여기서 잠깐. 잠깐. 넘어갈 때 이게 아니고
어, 너무, 너무 어려운데?
네.
무릎을 앞으로 들어서 아. 가야지.
아.
이거지.
<laughs> 아, 잘하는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해.
직각으로 들어야지.
응.
넘어가는 게 아니고 점, 점프를 하면서 가, 점프를 하면서. 이것도가. 아니, 나, 나 보지 말고 저 앞에. 점프를 해서, 점프를 해서 이동해. 이게, 이게 점프가 안 되니까 자꾸 터치가 되지. 끌어, 끌어올리고 위로 점프를 하는 거겠지. 이게 발목의 탄, 발목의 탄성을 최대한 이용해서. 자, 여기 양쪽에 이제 나눠서 그렇게 서서 이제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이 저 사다리 동작이 끝나면 가볍게 조깅을 해서 다시 원위치로 준비 시작. 앞으로 넘어갈 땐 다리를 끌어올려서, 끌어올려서 점프를 해서 넘어가는 거예요. 무릎을 앞으로 드는 거예요. 앞으로. 어. 그리고 무릎을 당겨서 점프, 당겨서 점프. 위로 점프, 점프. 팔을 텅, 또 무릎 굽히지 말고 발목. 팔, 팔 점프할 때, 사다리 할 때 점프할 때 팔 동작이 이렇게 앞으로. 응. 내가 착지하고 올라올 때 팔을 위로 툭 쳐줘. 그렇지, 그렇게. 툭, 툭.
발도?
이렇게 툭, 위로 툭. 툭. 자, 여기서 피치하면서, 피치하면서 넘어가는 거야. 피치하면서. 피치하면서 넘어가는 거지. 퉁, 퉁.
예, 이제 다음 할 그 훈련은, 그렇지, 이제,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끝 아니었어. 아,
이제 이거 사다리 이거 훈련을 이제 하는 건데, 잔발 피치를 이용해서 이제 저 민첩성 훈련을 진행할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기 사다리 저거 저기서 이제 외발 점프를 이제 할 거예요.
아,
우선 제가 시범을 보여줄 텐데, 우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걸 빠르게.
아.
뛰더라고 저런 거.
그렇지. 반대쪽에서 하면서 반대발로 외발 점프. 외발 가능하신 분들은 외발 하시고, 배꼽에 힘을 딱 주고 상체가 뒤로 안 넘어가게, 상체가 뒤로 안 넘어가게, 상체 숙여서 팔도 같이, 팔도 같이, 팔을, 팔을, 팔.
품으로 갑니다. 아, 네, 햄버거 저 세트 안 시켰어요. 또 알아, 아파 좋아. 아, 죽다 살았겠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운동을 못하니.
우리는 입경이 맞아. 마지막으로 외발. 그거 맞아. 오, 나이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너무 고생하신 것 같아서 촬영 전에 이제 사전 인터뷰 진행할 때 코치님한테 궁금한 점도 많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큐 앤 에이 시간을 좀 마련했거든요. 그래서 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오늘 물어보시고 또 훈련할 때 어떤 거 참고하면 좋을지 그런 것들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시즌 원 딱 끝나고 이제 운동을 아예 이제 안 하고 요가만 하다가 시즌 투 하면서 다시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집에서 가만히 생각이 들- 생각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나는 심박수가 왜 이렇게 높지? 라고 생각하는데 코치님 심박수를 보고 이게 매일 숙제는 아니지만 매일 운동 올리시는 거 보니까 아, 저게 사람이 나는 심박수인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목표하는 바가 이제 제가 이룰 수 있, 있을지 제 이 심박 가지고 코치님은 아무리 뭐 천천히 뛰어 빨리 뛰어도 심박수가 뭐 백오십, 백육십을 안 넘어가시는 것 같은데 저는 뭐 천천히 뛰어도 백육십이 넘거든요. 좀 타고나신 건지 아니면 제가 여기서 그만둬야 되는 건지, 네, 그게 <laughs> 궁금합니다.
음. 한 이 주 이상 쉬면은 그때부터 운동 능력이 떨어진다라고 해요.
네.
근데 한 두 달 넘게 쉬었으면 이제 그만큼 운동 능력이 거의 이제 일반인 수준으로 완전히 내려왔겠죠. 그래서 다시 운동을 시작하니까 심박수도 엄청 올라갔을 거고. 그 이제 그걸 다시 낮추기 위해서는 심박출량을 이제 좀 키우는 건데, 그거는 이제 유산소 능력을 이제 키우면은 다 자연스럽게 이제 심박출량이 늘어나서 이제 심박수가 이제 조금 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 그죠.
그 가능성은 있다는.
이제 그건 다 누구든지 이제 뭐 훈련으로 다 이제 만들어지는 그 과정이니까, 예, 충분히 가능한 그겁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다시 시작하면 이제 천천히 오래 뛰는 걸 먼저 하면서 내가 이제 이 시, 이제 심박출량을 자꾸 유산소성 대사 능력을 키워내는 거죠.
네.
한 십팔 킬로미터 지점? 그리고 풀코스 같은 경우는 삼십 킬로미터 넘으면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이제 걷고 싶다 이 생각이 많이 들던데, 혹시 코치님만의 뭔가 정신력 같은 거 이겨내는 방법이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마라톤이 삼십 킬로미터부터라고 시작하잖아요. 그게 또 이제 삼, 삼십 마라톤의 벽? 뭐 그런 뭐 용어도 있는데, 어, 그 시점이 거의 대부분 다 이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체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거의 다 이제 소비를 해서, 소모를 해서, 그때부터 엄청 이제 그 이제 막 다리가 엄청 막 이제 무거워지는 시점, 막 그런 사점 비슷한 그런 건데, 멘탈 관리라고 하면은 그건 뭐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뭐 다 무조건 이제 무한 반복적인 훈련에 의해서 이제 그거를 <laughs> 이겨내는 그거지. 예, 예. 딱히 그거를 그 본인만의 노하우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훈련을 할 때 이제 훈련했던 내용을 생각을 하죠. 이제 훈련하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이 대회를 준비했는 그 과정을 이제 생각을 하면서 힘들 때 좀 버티고 뭐 그런 건 있죠.
코치님한테 이제 마라톤이 어떤 의미고 또 어떤 이제 교훈으로 와닿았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 그냥 이제는 뭐 한 일부가 돼가지고요. 딱히 이거를 뭐 큰 의미를 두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우-, 우리가 계속 평상시에 습관처럼 해오던 걸 크게 의미를 부여하진 않잖아요. 그냥 이제 생활의 일부분이 돼 있었, 됐으니까 이제는 그냥 뭐 저랑 같이 가는 그냥 친구 같은 그거? 제 기준.